가장 큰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질 때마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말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라는 것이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느끼는 것입니다. 사랑은 사시사철 모두의 손이 미칠 수 있는 열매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불완전한 도구일지라도 세상에서 사랑과 연민을 전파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을 사는 사람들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웃을 사랑하고 봉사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우리 자신과 우리 자녀를 위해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우리는 모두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희망은 우리를 계속 나아가게 하는 것입니다.